예, 계속 add-in 이야기를 좀 더 하겠습니다. add-in이 워낙 종류가 많기 때문에 이 책에는 엑셀 관계된 add-in 중에서 가급적이면 엑셀 중에서 차트와 관련된 add-in은 거의 다 다루려고 했어요. 제가 많이 봤는데 어떤 add-in들은 좋긴 좋은데 예, 도움이 좀 안 되는 것도 있고, 예를 들면 지도 add-in 중에서는 일본이라든지 다른 나라 게 add-in이 있어요. 그럼 우리나라 사람들은 거의 안 쓰겠죠. 일본 자료가 별로 없으니까. 또 어떤 것들은 이제 엑셀에 있는 기본 차트보다 훨씬 더 못해요. 그러면 쓸 일이 없죠. 그래서 제가 거의 망라해서 책에다 이렇게 뒀고 지금 동영상으로는 잠깐 잠깐 설명하겠습니다. 움직이는 버블 차트도 이제 연도가 증가하면서 이렇게 움직이면 연도가 싹 바뀌면서 버블이 움직이도록 되어 있죠. 엑셀에 있는 그 엑셀로도 만들 수 있고 저도 만들어서 다른 챕터에 넣어뒀는데 여기는 이제 그런 add-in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다음 거는 이제 IPO라고 기업 공개 차트. IPO 아시는 분은 알고 저도 잘 이번에 이 차트 때문에 알게 된 건데, 기업이 처음 공개될 때 뭐 그런 것도인데 이제 연도가 바뀌면서 어떻게 바뀌는가를 보여주는 그런 겁니다. 소개하는 정도로 할게요. IPO에 관심이 없는 사람은 뭐 필요 없으니까. 다중 산점도 scatter plot, matrix scatter plot은 연구하는 사람들은 상당히 중요한 plot입니다. 그래서 이걸 많이 쓰게 됩니다. 많이 써야 됩니다. 근데 이제 엑셀은 하나의 산점도는 잘 그려주지만 여러 그림들을 한꺼번에 그려주는 것은 좀 잘 못하는데 이 add-in을 이용하면 쉽게 그릴 수 있고 모양도 좀 예쁩니다. 이건 뭐 R이라든지 그 SPSS라든지 뭐 다른 대부분 통계 프로그램들 다 만들어줘요. 데이터 관련된 프로그램들은. 근데 엑셀은 좀 컬러가 예쁘더라고요. 상대적으로. 뭐 그런 점에선 좀 좋습니다. 그 다음에 또 이제 지구본에다가 점을 찍어줍니다. 좌표의 값에다가 점을 찍어주는데 지구본 뒤쪽에는 약간 투명하게 가려지니까 약간 반투명하게 이제 그려주는 효과가 있고요. 이렇게 움직일 수 있습니다. 지구본 삐삐삐 돕니다. 이렇게 돌면서 보여주니까 뭐 이거 캡처해서 동영상으로 보여준다면 더 멋있겠죠. 뭐 그런 효과가 있으니까 도움이 될 것 같고요. 지도 위에 찍어주는 것도 있습니다. 지도에 찍어주기도 하고 쭉 움직이면서 바뀌는 역할도 있고요. 그런 add-in도 있습니다. 이게 필요한 사람만 쓰시면 되겠습니다. TreeMap이라는 것이 이제 2016에 생겼잖아요. 생겼는데 그거랑 조금 다릅니다. 내용은 어떻게 다른지는 엑셀 보시면 엑셀의 기본으로 있는 2016 기본으로 있는 것이 장점일 수도 있고 단점일 수도 있어요. 엑셀 같은 경우는 이제 두 단계밖에 안 돼요. 본문에 설명드렸지만 이 zoomable treemap은 여러 단계, 뭐 시가 있으면 군이 있고 군 안에 구가 있고 구 안에 동이 있고 뭐 이렇게 나뉘잖아요. 단계가 여러 단계잖아요. 그걸 나름대로 표현하려고 했는데 그러다 보니까 너무 복잡해지는 면이 있어요. 그런 어떤 treemap이 있고요. 그 다음에 word cloud가 있어요. Word cloud는 이제 어떤 긴 문서라든지 웹페이지라든지 이런 데서 어떤 단어가 제일 많이 쓰였나를 폰트 사이즈로 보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word cloud는 엑셀로 단어가 있고 옆에 숫자가 있으면 이렇게 word cloud로 보여줍니다. 그렇게 할 수도 있고, MS 워드에 있는 그 또 add-in은 그 MS 워드 파일 있잖아요. 문서, 논문이든지 뭐 책이든지 그 안에 어떤 단어가 제일 많이 나왔나 그걸 보여주도록 된 add-in도 있습니다. 다른 뭐 것들은 이제 인터넷 웹페이지를 확 긁어가지고 그 안에 많은 단어를 찾아주기도 하고 뭐 이런 tool도 있죠. 뭐 엑셀은 그건 안 되지만, 요거는 이제 관계를 그려주는 또 차트입니다. 각 사람들이 관계가 있고 이 거리를 선들의 거리를 이용해서 각 사람들의 이제 관계가 얼마나 깊으냐 뭐 이런 것들을 보여주는 add-in입니다. 또 빙 맵이라는 빙 아시죠? 그 구글의 검색 엔진도 있고 마이크로소프트의 검색 엔진 빙인데, 빙 맵에는 요런 기능들이 있습니다. 도시가 있고 이런 식으로 해서 그 파이 차트를 그려주고, 그를 지도에다가 이 시애틀이라는 단어를 쓰면 딱 시애틀 그 자리에 딱 그려준다는 거예요. 저절로 위치를 우리가 뭐 좌표를 그려주지 않더라도. 그 다음에 또 뭐 이렇게 넣을 수도 있습니다. 설정을 뭐 도로 지도라든지 뭐 전경 지도 하면, 전경 지도 하면서 위성 지도를 말하는 거예요.